왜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 고급스러워 보일까요? 길거리나 모임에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비슷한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이고 어떤 분은 조금은 흐트러진 인상을 주는 경우가 있죠. 오늘은 바로 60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어떻게 하면 귀티나는 인상을 줄 수 있을지 옷차림과 자세를 중심으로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귀티나는 인상이란? 귀티가 난다는 말은 단순히 비싼 옷을 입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단정하고 깔끔하면서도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색감과 재질, 그리고 체형에 맞는 옷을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움이 풍깁니다. 다시 말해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인상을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60대 이후에는 피부톤이 변하면서 과한 색이나 너무 칙칙한 색은 오히려 얼굴을 더 피곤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다음과 같은 색 조합이 귀티를 살려줍니다. 아이보리, 크림색, 연베이지색은 얼굴을 환하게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네이비, 진회색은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로즈핑크, 연한 퍼플색은 생기를 더해주는데 적절한 포인트 컬러입니다. 60세 이상이라면 옷장을 어떻게 구성하는지가 귀티 나는 패션의 기본입니다. 다음은 꼭 갖춰두면 좋은 기본 아이템입니다. 첫째, 흰 셔츠 또는 블라우스. 둘째, 핏이 잘 맞는 재킷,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게. 셋째, 니트, 캐시미어나 울 혼방 소재 추천. 넷째, 단정한 슬랙스 또는 H라인 스커트. 다섯째, 단색 계열의 고급스러운 스카프. 여섯째, 편안하면서도 단정한 로퍼나 플랫 슈즈. 옷의 핏과 재단 무시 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형이 변화하기 때문에 예전에 입던 옷이 맞지 않아 이상하게 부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신의 체형을 잘 커버하는 핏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깨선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재킷은 얼굴선을 또렷하게 만들어줍니다. 허리가 너무 조이지 않으면서도 라인이 있는 원피스는 여성스러움을 살려줍니다. 남성분이라면 셔츠의 목둘레와 소매 길이를 꼭 체크해서 정돈된 느낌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재가 고급스러움을 결정하는데 소재 선택은 귀티 나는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어떤 소재가 좋을까요? 울 캐시미어, 가을 겨울철 따뜻하면서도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 실크, 세틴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할 때 고급미를 높임. 리넨, 여름철 시원하면서도 내추럴한 세련미를 줌. 면 100% 또는 고밀도 면, 캐주얼하지만 단정한 느낌. 옷이 비싸지 않아도 이런 고급 소재를 잘 활용하면 충분히 품격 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어떻게 옷을 입는지도 귀티에 큰 영향을 줍니다.
봄은 트렌치코트, 연베이지 계열의 니트, 얇은 스카프 활용. 여름은 리넨 셔츠, 흰색 바지, 여름용 밀짚, 모자나 밝은 톤의 선글라스. 가을은 가벼운 울 재킷, 체크 머플러, 고동색이나 와인색으로 포인트. 겨울은 롱코트에 진주 브로치, 니트, 단색 가죽 장갑. 다음과 같은 옷차림은 오히려 나이를 더 들어 보이거나 촌스러움을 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과도한 꽃무늬나 반짝이는 소재. 둘째, 너무 화려한 색상이나 네온 컬러. 셋째, 사이즈가 맞지 않는 낡은 옷. 또 허리가 굽거나 바르지 않으면 늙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가 점점 굽는 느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자세가 점점 구부정해지고 거울 속 내 모습이 예전과 다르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이 되면 근육량이 줄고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어깨가 앞으로 말리고 허리가 굽는 현상이 자주 나타나죠. 그런데 꾸준히 해줄 수 있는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자세를 곧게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엔 집 안에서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할 수 있는 자세 교정 운동을 중심으로 차분히 안내해 드릴게요. 첫째, 벽에 기대 서기 운동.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방법으로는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뒤통수, 어깨, 엉덩이, 발 뒤꿈치가 벽에 모두 닿도록 해주세요. 팔을 양옆으로 들어 벽에 붙이고 손등이 벽에 닿도록 유지한 채 30초 버팁니다. 하루 3회 반복하면 자세 인식 능력이 향상됩니다. 둘째, 가슴 열기 스트레칭. 등이 굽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걸 방지해줍니다. 방법으로는 두 손을 등 뒤로 깍지 낀 다음 어깨를 활짝 열며 팔을 천천히 뒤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가슴을 쫙 펴고 턱을 살짝 끌어당긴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하루 2번에서 3번 30초씩 유지합니다. 셋째, 의자에 앉아서 하는 등 펴기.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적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방법으로는 의자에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 뒤에 올리고 팔꿈치를 바깥으로 벌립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며 등을 활처럼 뒤로 젖혔다가 내쉬며 돌아옵니다. 10회씩 2세트 반복합니다. 넷째, 거북목 방지목 운동. 고개가 앞으로 빠지는 습관은 자세를 무너뜨리는 주범입니다. 방법으로는 등을 바르게 하고 앉은 상태에서 손가락 끝으로 턱을 가볍게 밀어 목을 뒤로 살짝 밀어냅니다. 천천히 10초 유지했다가 돌아옵니다. 하루 5회에서 10회 반복합니다. 다섯째, 밴드나 수건을 이용한 어깨 스트레칭. 가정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도구를 이용해 어깨 관절을 펴주는 운동입니다. 방법으로는 수건이나 밴드를 양손으로 잡고 머리 위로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어깨 뒤로 넘깁니다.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 반복하세요. 운동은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위에서 소개한 운동들은 하루 10분에서 15분 정도면 충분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단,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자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 두세 번이라도 틈틈이 반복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세가 점점 좋아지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에는 굳은 자세를 억지로 펴려 하기보다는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곧은 자세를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운동은 어렵지 않아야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운동 중 한두 가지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시면 몸의 중심이 다시 잡히고 거울 속 내 모습도 달라질 거예요. 귀티 나는 사람들은 단순히 옷을 잘 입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잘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신의 체형, 피부톤, 성격에 맞는 스타일을 알고 그것을 꾸준히 관리할 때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풍기는 것이죠. 꼭 비싼 옷을 입지 않아도 옷장에 있는 기본 아이템 몇 가지만 정리하고 본인에게 어울리는 색을 찾고 단정하게 다림질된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훨씬 귀티나는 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멋있게, 더 단정하게. 이 마음으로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앞으로도 시니어 복지, 건강, 혜택 관련된 중요한 정보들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